안녕하세요. 거지개미입니다. 이 영상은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하실 분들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장이나 그리고 제가 금일 매매에 어떤 매매를 하였는지 좀 간략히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안 좋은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조금 자기도 반성을 해야겠다, 아니면 이런 모습은 좋다 라고 하는 것에 좀 공유를 해줬으면 합니다. 금일 장 같은 경우에 이 지속적인 악재가 미중 이 긴장감을 좀 고조시키는, 더욱더 고조시키는 하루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되고요. 안 좋은 악재죠. 왜냐하면 장중에 뭐 비행기가 떴네, 뭐가 어떻게 됐네, 뭐 이런 좀 안 좋은 찌라시나 악재들이 계속적으로 나왔어요. 그래서 방산주들이 순간적으로 좀 올라가긴 했죠. 뭐 그런 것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여지까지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, 그리고 증시 자체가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렇게 좀 차익 매물이 지금 이틀 연속 차익 매물들이 계속 나왔어요. 외인이나 기관 쪽에서. 거기다가 금일 같은 장에는 어느 정도 장 시간을 잡아먹으면서 이 차익 매물들이 좀 나왔거든요. 만약에 개인 털기라고 하면 순식간에 떨궜을 거예요. 그리고 순식간에 말아 올리는 경우들이 많거나 아니면 시간을 끌면서 쭉 다시 자리를 회복해주는, 요즘 장이 그랬었죠. 하지만 금일은 하락 조정으로 마감이 됐다는 거. 그래서 금일 같은 장에서 저는 좀 매매를 자중했다. 그리고 뭘 사고 싶어도 좀 지켜보니까 이 확실한 주도주도 없는 장에서 피뢰침을 꽂는 종목들이 허다하게 나오는 판국에, 그리고 수급도 제대로 몰리지도 않는 종목에 빨간불이 계속 상승세를 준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매매에 순간적으로 하진 않았고요. 이렇게 해서 뭐 금일 장 같은 경우에는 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이 되는 하루였습니다. 뭐 아직 악재라는 게 해소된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악재는 뭐 미중간, 그리고 홍콩발, 코로나, 어린이 괴질 등등 악재가 아직 해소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조심하면서 향후도 뭐 해소가 되는 게 보일 때까지는 계속 집중을 할 것 같아요. 조심하자 조심하자 항상 생각을 할 것 같고요. 이제 매매한 종목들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게요. 자, CJ씨푸드, NCM, 바이오리더스는 제가 계속 들고 있는 종목들이에요. 뭐 금일 그다지 달라진 건 없고요. 그리고 이 종목도 뭐 알아서 잘 가겠죠. 자, CJ씨푸드 자, 금일 슈팅이 좀 나왔어요. 그래서 저는 추가 매수 50개 더 들어갔고요. 뭐 얘네들은 예전에 다 어떤 종목에 따라 좀 시간을 가지고 가고 있는 종목들에서 이미 다 말씀드린 거라, 뭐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. 제 영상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. 그래서 따로 설명은 안 드릴게요. NCN이랑 바이오리더스. 그리고 CJ씨푸드는 얘도 좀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, 금일 추가 매수를 한 거예요. 그렇게 하고 테마성이나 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지지라인을 뭐 이탈했다 뭐 이런 건 하나도 없고요. 그 다음에 테마성이 뭐 하나라도 소멸이 됐다, CJ씨푸드랑 연관돼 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저는 계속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절대 제가 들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. 저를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절이 어느 때 나갈지 몰라요. 저는. 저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10% 가도 뭐 20% 가도 아니다 싶으면 손절을 해요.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무서워하는 그런 이 투자자가 아니라서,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제가 들고 있는 종목은 매매하는 걸 금지합니다. 그리고 공부하는데 도움 되는 것만 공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갔고요. 대덕전자 얘는 금일 10,000원 돌파해 줄 줄 알고 들어간 거예요. 거기다 특별히 따로 뭐 보는 건 없고요. 신규 상장이라는 종목에 좀 메리트를 제가 뭐 가끔 이렇게 느껴요. 그래서 신규 상장이라는 메리트에 향후에 신규 상장한 시점, 거기까지는 뭐 충분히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서 금일 들어갔어요. 문제는 초고점이에요. 9,980원. 여기에 저 있습니다. 네. 자, 여기 최고점에 있습니다. 이거는 뭐 근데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손절했으면 했을 건데 그냥 손절 안 했어요. 뭐 내일 장을 지켜보고 다음 주도 볼 것 같아요. 내일 장도 너무 하락이 크면 손절할 것 같고요. 뭐 다음 주 장에 아니면 내일도 그냥 괜찮다 하면 다음 주 장까지 좀 가져가 볼 것 같아요. 추가 매수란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자, 금일 범양이 들고 있던 종목인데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남선이랑 같이 움직여요. 테마주가 같이 엮여있기 때문에 남선이 안 좋은 흐름을 보이길래 범양이 2, 3% 막 수익을 내고 있었어요. 내고 있었지만 흐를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그냥 나왔습니다. 그리고 뭐 비츠로테크도 그렇죠. 비츠로테크도 자, 어제 샀었죠. 어제 사가지고 자, 어제 사서 6,850원에 사서 금일 다 익절을 한 종목이에요. 거의 저는 대부분 뭐 시외에 갭상을 한다던가 하면 우선 장 초반에 좀 수익 실현을 하는 그런 성향이고요. 그리고 제가 또 단기 스윙을 보는 종목들은 좀 며칠 안에는 강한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을 많이 찾아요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들고 있는 단기 스윙으로 가는 종목들은 진짜 강하게 시세 분출을 한 번씩 다 줘요. 제가 예전에도 뭐 그런 종목들을 찾는 걸 좋아해서 그런 종목들을 또 찾기도 하고요. 예, 그래서 이게 시세 분출 나오면 우선 장 초반에 대부분 익절을 거두고 홀딩하다 아니다 싶으면 전부 익절을 합니다. 이때도 음봉이 너무 강하게 떴어요. 거래량이 너무 잘 터지면서 강하게 터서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바로 전부 다 수익을 전량 익절을 걷어냅니다. 뭐 10% 이상 수익을 냈어요. 11%인가 12%인가 수익을 냈는데 어차피 수익을 걷어도 전에 수익했던 것보다 낮은 곳에서 하면 수익률이 내려가요. 예. 뭐 결론적으로 이 정도, 평균적으로는 이 정도 수익을 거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릴 거, 삼기오토, 아까 좀 오늘 안 좋은 매매 이 삼기오토입니다. 자, 일봉으로 보시면 제가 이때 좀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 아시겠죠? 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어제 다른 종목을 가겠다 근데 결국은 어제 완전히 제 흐름을 깨버렸었죠. 예, 계속 들고만 있었더라면, 예, 그쵸. 이 종목도 슈팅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고 왔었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어제 또 다른 계획대로 움직이려고 그냥 익절을 거두고 나왔어요. 근데 금일 초급등이 나온 거죠. 보는 순간 이성의 끈을 잃어버립니다. 들어갑니다. 들어가고 버팁니다. 근데 하지만 순간적으로 생각해요. 장도 흐르고 있었고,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수익 보고 나온 종목은 뭐 그 다음날이건 그날이건 매매를 절대 안 합니다. 어느 정도 조정을 주고 좀 뭔가 있을 때 그렇게 며칠 뒤에 다시 들어가면 들어가지, 절대 수익 내고 나온 종목이 다음날 급등하면 올라타면 안 돼요. 그러면 저는 여지까지 했을 때 100이면 100 다 안 좋은 결과를 보여줬었다. 예전에 좀 저의 안 좋은 걸 공유했을 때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어요. 역시 오늘도 이런 결과. 계속 생각했어요. 나 왜 이러지? 나 원래 이렇게 하지도 않는데 왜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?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점점 HTS 앞에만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.
또 내가 그렇게 기다리다가 왜 하루 만에 초급등이나 <laughs> 정말 화가 그냥 갑자기 치밀어 오르더라고요. 결국은 안돼, 이러지 말자, 억눌렀습니다. 억눌러서 이렇게 손절을 짧게나마 하고 나온 건데 잘 해냈다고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. 만약에 이대로 또 어제처럼 내가 지금 뭐 하는 건가 싶고 이런 매매를 했다면 오늘도 초전 박살이 났을 거다. 장도 안 좋은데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나마 잘 해냈다. 이렇게 노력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원래 저는 이런 매매를 안 해서 근래에 자꾸 이렇게 scalping 단타를 좀 하려고 좀 자중은 하고 있는데 저의 본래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. HTS 그러니까 꺼야 돼요. 오늘 장이 좀 그렇다 하면 이 종목이 오늘 좀 그랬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비츠로테크 아까 설명드렸죠. 그리고 보락. 자, 보락 같은 경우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가지고 있었어요. 별다른 악재가 있고 그런 건 없었는데 이 다른 종목을 들어가려고 그리고 질질 끄는 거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그래서 이 종목을 나오고 다른 종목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왔죠. 뭐 마이너스 한 4%, 이 정도의 손절을 치고 나왔네요. 그렇게 하고 뭐 계속 홀딩 했으면 괜찮죠. 근데 금일 다시 또 모습을 드러내서 며칠 뒤죠. 한 3일 뒤네요. 다시 드러내서 바로 과감히 들어갑니다. 그래서 금일 오전에 들어가요. 오전에 들어가서 계속 버텨요. 이놈은 분명히, 왜냐, 제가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복합적으로 이런 걸 봤을 때 이미 얘는 관종에 넣어 있는 상태였었어요. 갈놈이 못 가는 게 아니고요. 이 뭔가 악재가 터져서 제가 나온 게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는 누차 말하는 거, 갈놈은 관심 종목에 무조건 등록시켜놔요. 그렇게 해서 다시 재진입을 해서 다 이렇게 매도를 합니다. 처음에 이렇게 1차적으로 파동이 나왔을 때 좀 어느 정도 비중을 실은 안전한 수익 실현을 좀 하고요. 나머지 들고 가면서 순차적으로 합니다. 그래서 최고점 부근 이게 아마 18%, 20% 가까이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처음 수익 실현했던 구간까지 와서 나머지 다 전량 익절을 하게 됩니다.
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평균적으로 그래도 9.78%, 10% 가까이 수익 실현을 했다. 이렇게 해서 금일 좀 매매를 마쳤고요. 많이 매매 안 했죠? 좀 멘탈이 나사가 풀려있거나 정신이 저기 딴 나라가 있는 날은 막 종목을 많이 들어가요. 그런 걸 자중해야 돼요, 계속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공부는 장중에 해야 된다. 그리고 장이 끝나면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주말간에 종목을 찾아요. 자기가 이게 만족할 만한 종목을 찾아놓고 그 다음에 장중에 공부를 해요. 왜냐하면 제가 장이 끝나면 복습하는 것도 한두 시간만 하고요. 너무 저녁 늦게까지 공부는 하지 마세요. 머리도 쉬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쉴 때는 쉬어야 돼요. 머리를 비울 땐 비우고요. 뭐 떨어진 거 어떻게 해요? 떨어진다고 내가 이걸 붙들고 있는다고 달라질 건 없어요. 떨어지면 올라가는 것도 있고 올라가면 떨어지는 것도 당연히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종목을 믿는다면 휘청거릴 필요가 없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긍정적인 마인드로 항상 해야 된다고. 그리고 재테크는 재테크답게. 이렇게 해서 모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금요일장 조금 기대는 되는데 어떻게 흘러갈지 또 장이 열려서 자신들의 매매법대로 좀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금일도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공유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제일 중요한 거, 금일에 중요한 거, 내가 잘 먹고 나온 종목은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재진입하면 좋은 꼴을 못 봤다. 저 개인적으로 그걸 좀 공유하고 싶고요. 그리고 흥분한 상태로는 매매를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뭔가 느낌이 안 좋다, 오늘 장이 왜 이렇게 수익이 났다고 하더라도, 그리고 손실이 나 있는 상태에서도 더 했다간 뭐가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안 하는 거. 지난 영상들 보시겠지만 제가 많이 잘 억누르면서 해요. 원래 주 매매가 이 scalping 단타는 아니지만 본래 이렇게 HTS를 켜놓으면 사람이 점점 변해가는 것 같아요. 아무쪼록 저처럼 이렇게 오늘 실수를 하시는 뭔가 있으면 이런 것만 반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고치면 되죠. 자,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